아, 왔니? 다시 할게. <laughs> 아이씨, 왜 이렇게 웃음이 터지지?
살려, 이거 살려.
어, 왔니? 음, 아, 오랜만이야, 얘들아.
안녕하세요. 네.
어, 왔어. 어, 옆에 새로운 친구 왔네?
저 아는 형이에요.
아는 형이라고?
네. 아는 형인데 K리그로 취업한다고.
음.
근데 원래 이 형 스펙이 되게 높아서 K리그 원래 무시하다가 공부 되게 잘한대요.
어. 스펙이 높다니까 무슨 말이야? 아, 공부 잘해?
네.
어쩐지 생긴 거 딱 보자마자 재수없었어. 딱, 딱 공부 잘하게 생겼어, 딱.
<laughs>
어, 근데 잘생겼다. 이름이 뭐야?
아, 저는 손 인천입니다.
<laughs> 손인천은 뭐야?
선생님, 이 형 컨셉이 과한 것 같아요.
어? <laughs> 무리하는데 지금? 아, 아, 손인천.
네.
아, 너 인천 좋아하니?
인천을 좋아합니다.
아, 인천 좋아하는 거. 인천 출신이야?
인천이 고향입니다.
아, 이거 많이, 마음고생 많이 했겠네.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그런 팀을 좋아하기 시작해가지고 참 힘들겠다.
태어난 게 잘못이죠.
<laughs> 좋아, 우리 오랜만에 왔으니까 우리가 이전에 한번 K리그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했었잖아.
네.
네.
오늘도 K리그 얘기할 텐데 탁 유니폼 봐봐. 좋지?
어.
어.
선생님, 저 꼭지가 왜 그래요?
아니, 선생님 전국제 털이 많아가지고 이게 좀 보시는 분들 또 인터넷 강의 보시는 그 친구들이 너무 내 젖꼭지에만 집중하면 안 되잖아.
아. 네. 아, 네.
그래서 내가 이렇게 또 했는데 옛날에는 이 옷이 참 잘 맞았는데 선생님도 살이 찌고 좀 그랬나 보다.
네. 네.
아, 이제 추석 끝나고 살 좀 빼야 되겠다.
네.
어. 거, 여기 저 문 창문으로 내 모습 비추는데 굉장히 보기 싫구나.
네.
<laughs> 아, 이 옷을 괜히 입었다.
<laughs>
네, 라고 지금 후회를 지금 하고 있어.
네.
음. 오늘 무슨 얘기 할 거냐면 이제 사실 K리그가 막바지야.
네.
음. 몇 경기만 치르면 이제 스플릿 들어가고 지금 뭐야 구월, 시월, 십일월 한 삼 개월 정도 되면 K리그가 끝나요.
네.
예.
선생님, 근데 인천은 시즌 이제 시작한 것 같습니다.
아, 인천 이제 시즌, 시즌 시작했다. 그럼 좀 긍정적인 이야기인가?
그렇죠.
어, 그리고 내가 너 처음부터 재수없다 그랬는데 <laughs> 내가 말하고 있는데 끊지 마라. 어, 이게 딱 보니까 어, 내가 좀 뭐 질문 있니?
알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 그때 얘기 좀 해주지 중간중간에 끊으면서 이렇게 불편하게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어. 어, 수업 분위기가 굉장히 여기 어? 강압적이니까 어, 어, 알았어. K리그야. 어, 꼰대처럼 가야 돼. 원래 해외 축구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 어, 빡빡하게 가자.
네.
어, 알았지.
네.
<laughs> 어, 이렇게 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한번 그 후반기를 한번 점검해보고 예상해보는 그런 시간 한번 가져보려고 한다.
선생님, 움직일 때마다 배꼽에 홈이 생겨요.
어?
<laughs>
살이 많이 쪄서 배꼽이 깊어졌어.
네네네네.
어, 그래.
배꼽이 야해요.
음.
<laughs> 어휴.
신경 쓰게 하지 마라.
네.
아, 여기도 테이프를 붙일 걸 그랬어.
<laughs>
이, 배꼽을 좀 생각 못했네.
네.
음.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은 한번 자 들어가 보자.
네.
간단하게.
네.
아, 길면 지루하고 재미없어. 자, 꼴찌팀부터 한번 가보자.
네.
십이 위가 제주다.
제주.
음.
승점 십구 점.
아.
근데 이 순위가 제주라는 팀 에스케이 예, 팀의 어떤 그 크기를 봤을 때는 어, 좀 어색한 순위일 수 있겠지만 최근 몇 년간의 모습을 봤을 때는 예견된 순위였다 라고 볼 수 있겠고, 이미 감독이 최윤겸 감독으로 바뀌었잖아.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에, 정상적으로 팀을 운영하지 못하고 있고 정상적인 어떤 기대만큼의 순위를 유지하지 못하고 있는 게 바로 제주다 라고 생각이 들고, 여기에 최전방에 백구십사짜리 오사구오나 그 찌아고 아저씨 버리고 찌아고 아저씨 보내고 한 거 아무것도 없죠.
네. 네.
보내고 오사구오나 영입했는데 한 게 없다.
음.
키만 크고 득점을 좀 해줘야 되는데 그런 역할들을 전혀 해주지 못하고 약간 좀 망한 것 같다.
네. 네.
지금 느낌이 들고 있어.
벌써요?
뭐 지금 제일 위험할 때 지금 승점을 쌓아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으니까 굉장히 답답한 상황이고, 성적을 보면 진짜 참담하다.
네.
이십사 라운드, 이십팔 라운드 이제 A매치 휴식기 있기 전까지의 성적, 최근의 성적 몇 경기를 봤을 때는 골이 두 골밖에 없다. 그러니까 득점력도 굉장히 저조하고 수비도 수비대로 안 되고 어, 전술적으로도 어, 어떤 신선함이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좋은 성적을 기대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다.
아.
그러나 희망이 하나 있다.
오.
어떤 희망이지?
제대?
오! 축구 좀 많이 봤구나 너.
아, 슬퍼서 그래요.
어? 아, 공부 잘했다고 하는데 축구 보면서 공부 열심히 했나 봐.
네.
어, 제대! 바로 윤빛가람의 복귀.
네.
아.
앞뒤로 패스하는 윤빛가람. 앞뒤로 스루 패스 윤빛가람.
선생님 안무가 발전됐네요.
박수 한번 치죠. 잘한다.
<laughs>
<laughs>
아, 자니 아빠 잘한다.
제가, 제가 손흥민 때문에 아, 내가 좀 감이 생겼어.
네. 아.
슈퍼손은 슈퍼골.
<laughs>
<laughs> 어, 윤빛가람.
윤빛가람.
윤빛가람이 전역하면서 중원에서 활력을 좀 불어넣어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좀 해보지만 사실 다른 팀은 가만히 있는 게 아니잖아.
네. 네.
다른 팀과 비교해봤을 때, 하위권에 있는 팀들과 비교했을 때 가장 분위기가 안 좋고 정말 기업 구단으로서 강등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여져 있다. 어, 하지만 윤빛가람의 어깨가 무겁지만 과연 윤빛가람 혼자서 뭘 할 수 있을지 그것도 약간 회의적이긴 하다.
근데 아길라르는 왜 잘 안 써요?
아길라르가 아길라르를 잘 써야 돼.
네.
열심히 써야 되는데 나오면 꽤 하거든?
음.
근데 최윤겸 감독의 스타일이 좀 맞지 않은가 봐. 그래서 아길라 좀 적극적으로 써야 되는데 좀 교체 카드를 좀 사용하고 있다는 게 좀 아쉬운 부분이고,
음. 그러다 윤빛가람도 교체 카드로 쓰는 거 아니에요?
그럴 순 없지.
어.
어, 차라리 윤빛가람과 아길라르의 그런 호흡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결국 에이스가 사실 윤일록 선수가 굉장히 잘해줬었는데 최근에 많이 지친 것 같아.
어. 네.
음. 윤일록 선수가 플레이를 보면 순간순간 자신감이 넘치고 뭐 제주의 에이스다운 역할을 해주고 있지만 그 선수에게만 모든 게 쏠려 있으니까 제대로 플레이가 좀 되지 않고, 윤일록이 안 풀리면 제주가 안 풀리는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다.
네. 음.
그래서 윤빛가람을 한번 기대해 본다.
네.
네. 자, 그리고 인천.
인천.
아, 인천 어때 요즘?
인천.
개인적으로 어
어, 걱정이 많이 됩니다.
걱정이 많이 된다.
네.
어, 최근에 모습을 봤을 때 좀 희망도 좀 있지 않나?
그런데 그래도 선전을 하지만 점수를, 승점을 못 쌓으니까 아직도 이제 제주보다 달랑 일 점 위이기 때문에 굉장한 위기감을 느끼고 있죠.
음, 음, 그치.
형이 저한테 수업 들어오기 전에 얘기했어요.
뭐라고?
우승할 것 같다고.
제주가?
내년에 K리그 투 우승할 것 같다고.
아, 리그투 우승할 것 같다고?
<laughs> 네.
그것도 쉽지 않아. 뭐 내려가기만 하면 그 벌써 부산이 승격했지. 뭐 이부 리그 만만하게 보나? 어?
그렇게 치면 대전이 벌써 일 등을 했어야 됩니다.
사... 아, 그렇지. 그렇게 되면 뭐 일부 리그에 뭐 잔뼈가 굵다고 해가지고 이부 리그 가서 잘 되는 경우가 극히 드물어. 그렇기 때문에 있을 때 잘해야 된다.
네.
아, 강등하는 순간 축구 배고파. 그래서 인천 뭐 생존왕이라는 별명이 있지. 근데 그런 어떤 별명에 걸맞는 어떤 모습을 지금 최근 야금야금 좀 보여주고 있어. 임대신공, 명준재, 장윤호, 좀 공 좀 차는 애들, 또 전북에 있었던 큰 클럽에 있던 애들, 걔들 기본적으로 기본 가닥이 있던, 어?
음. 음.
가닥이 있는 선수들이 오니까 볼이 돈다.
네.
옛날에 인천 축구 보면, 여름 전에 인천 축구 보면 애들이 공을 못 차.
아.
<laughs> 뭐 패스도 안 되고 트래, 트래핑도 안 되고. 근데 최근에는 뭐 김호남이라든지 뭐 명준재, 장윤호, 어느 정도의 어떤 그 큰 클럽에 있었던 선수들이 들어옴으로써 볼이 돌기 시작하고 경기 내용이 좋아지는.
네.
지금 제주하고 승점차가 일 점밖에 안 났다고 하지만 내용적으로 봤을 때는 제주와 사뭇 다른 그런 모습을
네.
음.
보여주고, 중요한 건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렸던 무고사가 터지고 있다 지금.
네.
아.
이거는 후반기에 인천의 가장 큰 포인트다. 그동안 무고사가 부상도 있었고 기대만큼의 활약을 해주지 못했는데 최근에 우리가 알고 있는 무고사의 모습으로 변모하면, 변모했다? 복귀하면서 어, 인천에 큰 힘이 되고 있고, 옛날 울산전에서 해트트릭하고 strong celebration하고 어, 너무 이거 보지 마라.
네.
어, 이렇게 했단 말이야. 괜히 입은 것 같다. 좀, 좀 과하다, 지금 내가 봤을 때.
<laughs>
상의 스플릿 때 좀 갈아입자. 어, 이거, 어, 하고 그런 모습이 있기 때문에 인천 팬들은 굉장히 큰 기대를 하고 있다.
네, 네, 네. 네. 거기도 큰 공격수 사왔던데.
케인데 얘도 사실 오사구오나하고 별반 다를 게 없다.
네. 아, 그래요?
어, 사실 지금의 느낌으로는 없지만 그냥 오사구오도 마찬가지고 케인데도 마찬가지로 터져줘야지 한번.
아. 음.
근데 공격수로서 여름에 영입돼가지고 한번 빵 터지면 참 좋은데 어, 터지면 편한 거고, 지금 앞에 얘기할 뭐 일류첸코 또는 호사 이런 선수들처럼 조금 득점을 좀 해주면 좋겠지만 아직까지 그런 모습이 없다는 게 좀 아쉬운 부분.
네. 음.
제가, 내가 볼 때 인천은 잔류할 것 같다. 어, 근데 결국 그래도 승격 플레이오프, 승강 플레이오프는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오.
어.
어, 라는 생각이 있는데
아, 승강 플레이오프 하면 위험하지 않아요?
위험한데 이제 두 판 하는 거니까.
아.
근데 인천의 어떤 그 마지막에 살아남는 어떤 그 색깔을 봤을 때는 승강 플레이오프에서 뭔가 좀 보여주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 한번 가져본다. 아, 경남
경남.
경남.
바로 위에 승점 이십이 점.
네.
크, 답답하지. 말컹 가고 나서 경남 색깔 사사이 축구의 색깔이 완전히 없어졌고, 그 다음에 뭐 새로 들어온 어떤 외국인 선수들 또 지난 시즌 좋았던 네게바 부상으로 이제 계약 해지됐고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거의 없다. 사실 공격 라인에서 김승준이 울산에서 오면서 뭔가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었는데 굉장히 열심히 뛰고 활발하게 뛰어주고 있지만 그 마무리 능력, 그 공격 포인트 부분에서 좀 아쉬운 부분을 드러내고 있고, 김종부 감독이 사사이 축구를 쓰면서 경남을 이끌었었는데 사사이를 버렸다.
백 쓰리로 바꿨죠.
어. 백스를 바꿨다. 왜?
십 위권 안에 있는 팀들 중에 가장 실점이 많다. 그렇기 때문에 안 바꿀래야 안 바꿀 수가 없다.
음. 안 바꿀 수가 없다.
최근 몇 경기에서 쓰리백 바꾸면서 어느 정도 비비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불안하게 매한가지다. 사실 지금 경남, 인천, 제주 얘기를 했는데 이 팀이 이 팀들 중에 이제 강등이 당연히 나올 건데 결국 이제 십일을 하면서 잔류를 하느냐 승강 플레이오프를 치르지 않느냐 마느냐의 차이인데 내가 봤을 때 이 세 팀 중에서 가장 분위기가 좋은 팀은 인천이고 그 다음에 경남, 제주.
오.
나는 그래도 승강 플레이오프까지 인천이 안 갈 것 같은 어 그런 느낌이 들고 있거든.
오.
왜냐하면 인천하고 경남하고 승점이 이 점 차인데 이거 한 경기면 뒤집어지는 거고 스플릿 들어가서 맞대결해서 인천이 이겨버리면 역전 가능한 거니까.
오.
지금 최근에 분위기 봤을 때 인천이 나쁘지 않거든.
음.
어.
선생님 명강사네요.
<laughs> 아, 이, 인천, 어?
예언 능력까지 있어.
인천 칭찬하면, 아, 근데 인천 팬들 내가 원래 근데 칭찬하고 뭐 예상하는 거 좋게 얘기하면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하던데.
예언 능력이 있어.
보통 팬들은 선생님한테 와가지고 인천 강등 당하게 해주세요 이런 거 얘기하던데.
음. 음, 뭐, 근데 인천은 내가 봤을 때 어느 정도는 다이렉트 강등은 절대 아니고, 어, 어느 정도는 좀 버텨내지 않을까. 경남이 좀 더 살아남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제리치.
제리치.
음, 근데 잘해. 어, 새로운 팀 오자마자 이 정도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보는데, 어, 정말 제리치의 폭발력이 딱 터져준다면 경남이 쉽게 잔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어, 해볼 수 있겠지만 아직은 안심하기 이르다라는 걸 말, 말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성남이다.
네. 성남.
승점 삼십사 점인데 여기서 한두 경기 정도만 이겨서 승점 사십 점 가까이 만들면 잔류할 수 있거든.
네.
최근 몇 년간 어떤 승점을 봤을 때 한 삼십칠 점에서 사십 점, 사십 점 초반대면 무조건 잔류하는데 지금 그런 승점을 만들고 있어.
무조건 할 것 같은데요.
어, 성남은 색깔 자체가 버티는 축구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만 잘 버텨도 공격 신경 안 써도 돼. 지금부터만 이제 수비로 버티다가 승점 일 점 일 점씩만 차곡차곡 쌓아도 지지 않는 경기만 해도 성남은 잔류한다. 그러면 성공. 성남은 잔류하기 위해서 승격한 팀이야, 이번 시즌은. 어떠한 성적을 내기 위해서 승격한 팀이 아니기 때문에 남길 감독이 팀을 제대로 만들지 않았나. 왜냐하면 남길 감독은 이전에 광주에 있을 때도 팀을 승격시키고 팀을 잔류시킨 경험이 있고 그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플랜을 짜고, 짜고 있기 때문에 본인의 색깔을 잘 이식을 하면서 성남이 굉장히 이 정도면 좋은 시즌을 보내고 있다. 나는 성남이 바로 다이렉트 강등 나갈 줄 알았는데 확실히 남길 감독이 대단해.
음.
어떻게 해야 잔류하는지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는 감독이 바로 남길이다.
근데 선생님, 왜 선생님 성남 경기 잘 안 보려고 그래요?
재미없으시겠어요? <laughs> 네, 성남 좋아해. 성남 유니폼 입었잖아.
네.
맥, 너 맥콜 좋아하니?
네, 좋아해요.
아, 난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맥콜도.
그 보리텐 좋아하세요?
<laughs> 아, 맥콜 맛있지.
보리보리.
네.
맥콜 맛있지. 응, 좋아.
이 별 보이냐? 성남?
네.
아,
아, 이때 시절이 있었는데 어, 성남 일화
성남 일 화.
천마.
시절, 일화 천마 시절에 이 천마.
네.
근데 이런 느낌이 많이 없어진 예, 성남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어쨌든 이번 시즌은 굉장히 성공적으로 시즌을 보내고 있다. 여기에 좀 아쉬운 점이 임채민 선수가 아, 큰 부상을 당해가지고 좀 힘들 거, 이번 시즌은 좀 힘들 것 같고, 대신에 에델이 복귀하는데 사실 성남이 만약에 우리가 생각하는 제리치, 말컹 이런 수준급의 외국인 선수가 있었더라면 이보다 훨씬 더 순위가 좋았을 거야.
무릎 부상인 것 같던데. 네.
수비하고 있다가 한 방 딱 올라가지고 꽂아 넣는 거. 그런 어떤 전술을 쓰면서 이길 수 있었을 텐데 이 애들 잘해. 예, 잘하지만 그래도 부상도 좀 길었고 좀 아쉬운 부분이 있지. 근데 애들을 복귀하면서 남은 시간을 그래도 좀 승점을 추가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애들이. 그런 생각을 좀 해본다. 다음 포항. 음. 김기동 감독 부임해가지고 연승하면서 야, 김기동 감독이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는구나 라고 했지만 확실히 선수단 스쿼드도 얇고 그리고 좀 에, 전체적으로 체력적인 어떤 부담을 느끼면서 어, 여름에 굉장히 좀 안 좋은 모습, 어, 한 일곱 경기 연속 승리하지 못하는 겨, 시간들도 있었는데 최근에 일류첸코 일류첸코가 와서 와 엄청나다, 대단한 외국 선수 영입했다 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김승대가 전북을 빠진 가운데 최전방을 잘 메꿔주고 있고 나름의 득점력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다른 선수들 정말 위험한 팀들 있잖아.
네. 최근에 다시 괜찮던데. 오.
뭐 케인대나 오사구오나 아, 저, 저 제주나 인천의 그 오사구오나나 케인대 이런 애들보다는 훨씬 더 낫다.
네.
어, 지금의 어, 골 개수를 봤을 때는. 그래서 어, 나름 음, 승리를 잡아내고 있는 포항의 모습인데 이 여기에 더해서 딱 두 가지 포인트가 있어, 포항. 완델손과 김수빈.
아, 이수빈 아니에요?
아, 아 이수빈, 이수빈.
이수빈.
네.
미안하다.
김수빈 뭐 전
네.
김수빈.
여자친구예요?
<laughs> 이수빈, 이수빈.
네.
근데 완델손이 터지면 이겨, 포항.
어.
근데 그 터지는 게 약간 좀 오락가락하긴 해. 근데 한 번 터지는 날에는 완전 경기를 뒤집어 놓으니까.
네.
어, 그래서 완델손이 큰 기복 없이 쭉 이어간다면 이 정도보다는 좀 더 나은 승점을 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뭐 이번 시즌은 상위 스플릿으로 올라가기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고, 과연 상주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긴 할 것 같은데, 왜냐면 전역자가 생겨버렸기 때문에 남은 몇 경기 동안 상주가 어떤 식으로 방어를 해내느냐, 승점 방어를 해내느냐가 중요한데, 그렇게 못한다면은 포항도 뭐 완델손이나 이수빈의 힘으로 상위 스플릿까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은 아직까지 열려있다.
네. 아. 네.
왜냐하면 상주와 승점차가 지금 현재로서 삼 점밖에 나지 않기 때문에.
네. 최영준도 요즘 잘해요.
음. 최영준도 사실 전북에 있었잖아. 되게 기대 많이 했거든.
네.
근데 이 전북의 모라이스 감독이 참 이 감독도 쓰는 선수만 쓰는 어떤 그런 스타일이야. 전북의 멤버들이 좋은데 잘 안 쓰더라고. 했는데 최영준도 결국 이제 포항으로 와서 본인의 실력을 또 유감없이 발휘해주고 있고, 이수빈, 최영준, 완델손, 일류첸코 어떤 이 척추 라인과 공격 라인 봤을 때는 꽤 좋은 어, 수비라인 구축하고 있는데 중요한 건 그거지. 이제 김광석 이 아저씨가 또 마지막까지 좀 잘 버텨줘야 되는데.
그 옆에 범프리카도 있는데.
아, 저기 하창래, 김광석, 하창래.
아, 핫산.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지금 중앙은 경험이나 여러 가지 면을 봐서 괜찮아.
네.
김광석, 하창래, 이수빈, 최용준, 그다음에 일류첸코 이 척추는 괜찮은데 여기서 누군가도 빠지게 된다면은 전력이 훅 떨어진다는 거지.
아.
그게 아쉬운 부분이야.
네.
알겠어?
네.
어. 덥다잉. 자, 재밌니?
네.
네.
이해되니 지금 다? 잘 이해돼?
예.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봐.
네네네, 네.
너 아까 전에 내가 뭐 질문했을 때 재수없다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질문 안 하는데 뭐 질문할 거 있으면 해봐.
네. 네. 사실 인천에만 관심이 있어가지고 지금 다른 건 좀 별로 재미없네요.
음. 야, 나가. 너 가서 공부해. 너 여기 있을게. 너 축구 좋아하지만 공부해. 그게 국가의 발전에 이바지하는 거야. 너 축구 보지 마. 너 같은 새끼들이 있어가지고 마! 한국 축구가 발전이 안 되는 거야. 웃겨 이 새끼야?
어, 맥, 맥콜.
<laughs> 이 형, 이 형 주말에 장난 아니에요.
주말에 뭐 하는데?
주말에 축구 보러 가가지고 소리 지르고 <laughs> 허공에 주먹질하고 그래요.
알았어. 내가 티비 보다가 많이 봤어.
네. 요즘에 카메라 감독님들이 다 안 돼요.
이상한 시, 이상한 시라파 신고 반바지 입고 있는 어 해가지고 카고 바지.
네. 네. 이상한 카고 바지 입던데. 네. 케이씨엠인 줄 알았어요.
어 정말 패션 바꿔라 임마.
<laughs> 선생님, 선생님도 바꾸세요. <laughs> 제가 좀 나은 것 같아요, 이거보다.
이거 K리그 강의한다고 K리그 유니폼 입은 거 아니야.
네.
아, 자, 마지막으로 이제 하위 스플릿에서 보신 칠 위 수원. 뭐가 무서워서 자꾸 뒤로 가.
어, 선생님. 진짜 비호감이에요. <laughs>
그렇게 했던 이임생 바뀌었다.
네. 네.
노빠꾸 축에서 완전 빠꾸 축구로.
네.
네.
후진밖에 안 한다던데요.
네, 완전 쓰리백 쓰면서 일단 수비를 단단히 하고 있고 또 이제 재밌어.
네.
이분이 굉장히 뭐 아직 우리가 처음에 시즌 초반에 이 노빠꾸 축구를 했을 때 뭐가 무서워서 자꾸 뒤로 가 있을 때 그런 어떤 감정 표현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 뭐 구 대 영하고 뭐 있나 봐.
어.
아, 구 대 영이 뭐 볼만 잡으면 울먹거려. 구 대 영 크로스 한 번 울리면은 막 눈물 흘리려고 그러고 골 넣고 막 교체될 때도 막, 막, 어? 울컥거리면서. 그러니까 감정 표현에 있어서 감정이 굉장히 좀 풍부한 이런 분이 아닐까 생각인데 그것 때문에 벤치를 보는 재미도 있고 여전히 이제 시강 사실 그렇게 이임생 감독이 감정 표현을 하면서 많은 분들에게 이슈가 되고 이제 카메라 찍을 때는 벤치 찍을 때마다 이임생 감독의 어떤 표정을 보는 것도 재밌지만 여전히 시선을 끄는 건 뒤에 뒤에 서 있는 흑상어.
네. 뒤에 흑상어.
음.
<laughs>
박성배. 어. 여기 여기만 그, 그 구름이 있어. 뭐 무슨 앞에서 막 구대영 보면서 막 훌쩍 <laughs> 대영아 이러고 있는데 나 그 시강, 응? 시선강타 흑상어. 아, 이거 수원 벤치가 굉장히 재밌다.
네. 네.
어, 볼 수가 있지. 네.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제 쓰리백을 변화하면서 꽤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특히나 김종우가 나쁘지 않아.
요즘 깨박이 잘한다던데. 네.
그러니까 이런 선수들이 있어야 버텨낸다니까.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김종우 나가라 그랬어, 수원 팬들이.
네, 진짜 아, 이사 잘 못한다고.
야, 가서 배그나 해라. 어, 너 깨박 옆에서 잘 배그하는 게 낫겠다. 뭐 이런 식으로까지 얘기하고 있단 말이야.
네.
근데 지금 김종우가 중원에서 최성원이 많이 지쳤거든.
어.
진짜 고군분투해주고 있는데 김종우가 플러스 되면서 굉장히 좀 힘을 실어주고 있는 상황이고, 뭐니 뭐니 해도 타가트.
타가트.
아. 음, 미쳤다. 골 하는 게 난 사실 근데 타가트가 왜 반갑냐면 시즌 초반에 수원이 영입된다고 했을 때 내가 타가트의 영상을 싹 봤었어. 다 봤는데 본대로 한다.
어.
아, 깔끔하고 정확하고 담백하구나. 슈팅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 본대로 해주고 있어. 그러니까 이게 운이 아니다. 그러니까 타가트의 지금의 어떤 그 득점력은 계속 쭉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중요한 건 잘 만들어줘야 되겠지.
네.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그 옆에 버, 버티고 있는 김종우 선수가 또 중요하고, 데얀은 내가 봤을 때 이번 시즌 끝나면은 갈 것 같아.
네.
어, 어쩔 수 없어 그거는.
어디로 가요? 황선홍 감독 만나러 가요?
황선홍, 황선홍 감독 왜 뭐 한바 들어?
<laughs> 네. 네.
뭐 현, 현피 들어가냐?
<laughs> 나한테 왜 그랬냐고.
어? 어, 나한테 왜 그러냐고 안 해, 데얀.
네.
바로 쌍욕 나가.
<laughs> 아, 네.
<laughs> 바로 쌍욕 나가. 어, 내가 봤을 때 데얀이 나중에 저기 몬테네그로 가가지고 자선을 쓴다면 황선홍 분량이 한 십팔 페이지 정도 될 거다.
네. <laughs>
황새 십팔 번이었잖아. 십팔 페이지 정도는 황선홍 분량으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아무튼 뭐 농담으로 얘기했지만 데얀이 많이 힘이 빠졌다.
아, 네. 네.
확실히 그걸 느낄 수가, 옛날에 여름 데얀이었는데 이제는 그런 것도 지금 나오지 않고 있고, 중요한 것도 김민우가 전역한다. 김민우 좋지.
아. 네.
어? 내가 유두가 도드라져서 이게 떼지네. 음. <laughs> 그래서
유대만 살찐 것 같아요.
어. 살 좀 뺄게. 이제 또 좋은 모습 보여드려야지.
네.
어, 근데 살 뺀다. 추석 끝나고.
네.
음, 추석에 좀 먹어야 되니까.
네.
음. 아유. 언제 이렇게 살쪘냐? 음. 요즘 살만한가 보다. <laughs> 김민우 정엽.
네.
왼쪽에 홍철, 김민우 국가대표 라인을 구성할 수 있다.
오.
어, 이름 굉장히 활발해지거든.
네.
어, 이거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자, 그러면 이제 육 위 상주. 전역자가 이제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즌이고.